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C++ 초급 강좌를 시작을 할 건데요. C++의 경우 C랑 거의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C의 확장 개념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문법도 거의 동일하고 C의 코드도 C++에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해요. 단지 C랑 C++이랑 가장 큰 차이점은 C++ 같은 경우에 클래스랑 객체 관련된 기능이 있다는 게 큰 차이점이에요. 그리고 C++ 같은 경우에 개발 환경 구축하는 게 C랑 동일하기 때문에 이전에 제가 C 초급 강좌에서 개발 환경 구축하는 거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개발 환경을 구축해 주시면 돼요. 곧바로 C++ 시작을 해볼게요. 기존 C 같은 경우에서는 확장자가 C라는 이름으로 이름을 지었었는데 C++ 같은 경우에서는 main.cpp, cpp라고 이름을 지어주시면 돼요. 물론 이런 코드 파일 말고 헤더 파일 같은 경우에 H로 시작한 헤더 파일 같은 경우에 C에서도 C++에서도 동일하게 H 확장자를 써요. 일단 C++ 제가 기본 코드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라이브러리 추가하는 것도 동일해요. 그래서 io stream using s 다음에 std 하고 다음에 int main cout hello world return 0 이런 식으로 입력하시면 되고 얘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여기 C++도 C랑 마찬가지로 Visual Studio Code 이 환경에서 강의를 진행을 할 거예요. Run code를 실행하시면은 기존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C 초급 강좌 때 나왔던 개발 환경이랑 똑같이 구성하시고 실행하시면은 C++ 코드도 이와 같이 실행하실 수가 있어요. C++ 문법 한번 살펴볼게요. C랑 마찬가지로 C++에서도 어떤 라이브러리 헤더를 추가를 할 때 샵 include 해가지고 추가를 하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iostream이라는 이 라이브러리를 불러왔는데 이런 식으로 불러왔고, 그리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제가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다룰 건데 using namespace std라는 거는 std가 결국에는 standard library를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standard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객체나 아니면 변수들의 이름을 사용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으로 C++에서도 공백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공백을 넣어줘도 어차피 코드를 실제 프로그램으로 바꿔주는 컴파일러 입장에서는 공백이 여러 개 들어가도 그것들을 무시해요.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코드를 입력을 했지만 실제 컴퓨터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거를 이제 binary나 hex 파일이라는 걸로 한번 바꿔줘야 돼요. 그렇게 코드를 binary나 hex 파일로 바꿔주는 게 컴파일러예요. 이 컴파일러가 이제 바꿔줄 때 지금도 말씀드렸다시피 공백이 얼마만큼 들어갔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다음으로 C 프로그램과 마찬가지로 C++ 프로그램도 진입점이라고 하죠. 실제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은 그 프로그램이 동작하기 위해서 실행되는 함수가 있잖아요. 그 함수가 이 main 함수인 거예요. 그래서 C에서도 int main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는데 C++에서도 int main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이런 지금 함수 이런 몸통 관련된 부분도 제가 나중에 뒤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C++에서도 이 함수가 시작되는 부분이랑 이제 함수 실행되는 부분은 여기 이제 이 중괄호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중괄호 안에 있는 코드가 함수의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중괄호가 끝나면 이제 함수가 끝나는 거죠. 그리고 이 cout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여기 이제 터미널이라고 하죠. 터미널에서 글자가 찍히도록 해주는 명령어 중에 하나예요. 얘는 이제 소리내서 발음하면 이제 cout, 이거를 이제 cout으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지은 건데 실제 우리가 원하는 글자들을 터미널에 출력하게끔 하는 명령어인 거예요. 그리고 C++에서도 어떤 코드를 입력하게 되면은 마지막에는 이제 세미콜론이라고 하죠. 이게 콜론이고 이게 세미콜론. 세미콜론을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세미콜론이 들어갔고 여기서도 세미콜론이 들어갔고 여기서도 세미콜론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세미콜론이 들어감으로써 어떤 특정한 코드 한 줄이 마무리됐다라는 거를 아까 말씀드렸던 컴파일러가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컴파일러 입장에서는 빈칸이 많이 들어가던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런 식으로 한 줄로 해놓고 프로그램을 동작을 시켜도 컴파일러는 인식을 해요. 근데 단지 이걸 이렇게 정렬하는 이유는 사람 입장에서, 인간 입장에서 코드를 바로 딱 보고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걸 이제 가독성이라고 하죠. 코드를 딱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여기서 return 0은 이제 함수가 끝나고 반환값을 제출하는 부분인데 이와 관련해서도 나중에 함수 관련된 설명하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C 강좌를 들으셨던 분 같은 경우에서는 중복되는 내용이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말씀드렸다시피 C++ 같은 경우에 C 문법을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또 C 코드를 C++ 쪽에서 그대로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C 문법은 그대로 활용하되 다른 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객체 그리고 클래스라는 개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만 다른 거지 기존의 C랑 거의 동일해요. 여기서 namespace 해당되는 부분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지금 namespace 해당되는 부분 여기 들어갔는데 얘를 주석 처리할게요. 주석 처리한다는 거는 나중에 주석 관련해 가지고도 다시 설명드릴 거지만은 컴파일러 입장에서는 여기는 안 보이는 부분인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는 지금 어떤 글자가 입력된 게 보이지만 컴파일러 입장에서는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주석 C랑 C++랑 동일하게 주석 처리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여러 줄 주석 처리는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지금 제가 한 줄 주석으로 해서 여기 앞에 얘를 주석으로 바꾼 거예요. 메모라고 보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지금 에러 나죠. 여기서 cout이란 게 뭔지 모르겠다. 지금 에러가 나오죠. 그래서 실제로는 std 이렇게 콜론 두 개 넣어줘 가지고 이렇게 해줘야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결국 namespace std를 쓴다는 거는 매번 번거롭게 std 한 다음에 콜론 콜론 이렇게 넣어주는 게 번거로울 수 있잖아요. 그 번거로움을 없애주기 위해서 지금 using namespace std 해서 여기서 그냥 곧바로 cout을 곧바로 호출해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코드가 좀 줄어들겠죠? 이번 시간 기본적인 C++ 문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